신용카드로 오 분 만에 현금 마련하는 방법 신용카드현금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금리로 대출받는 방법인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 소개드려보겠습니다. 신용카드 대출을 찾아보신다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보고 비교해야 할 것은 바로 금리와 한도입니다. 신용대출은 개인의 신용만을 기준으로 돈을 빌려주는 대출 상품이기 때문에 은행에서 신용점수, 소득 등 여러가지 조건들을 부합해서 심사를 통해 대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만큼 한도가 나온다면 다행이지만 한도가 넉넉치 않다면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야 되면서 설령 추가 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 신용점수는 곤두박질쳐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족한 한도를 채울 수 있는 간단한 대출 방법 하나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신용카드현금화 서비스입니다. 본인 명의 신용카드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여 업체에 판매하게 되면 즉시 매입해서 거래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거래다 보니 매입 수수료가 발생하지만 일방적인 대출과 다르게 이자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신용등급에 지장이 없다는 점이 너무 큰 장점이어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불법 업체들로 인한 사기 피해가 잇따르고 있으니 잘 알아보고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알아보고 이용해본 공식업체를 아래 고정 댓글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두었으니 빠르고 친절한 상담원분과 상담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